노무현 정부 때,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 계속 그 시장과 관련해 갖고 뭐를 하기만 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잖아요.
음.
그래서 일각에선 그런 말도 했어요. 이 시장에 맞다이 뜨지 말라.
부동산 시장이 이 규제를 뭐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규제 속에서도 집값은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네.
크게
누구나 좋은 데 살고 싶어요.
음.
근데 거기에 공급할 땅도 없고 공급 대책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제가 보기에 굉장히 모순된 얘기입니다.
음.
내년 지방선거 출마하시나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laughs> 문제로
가장 큰 뉴스였습니다.
네.
부동산 대책이 이제 세 번째 대책이 나온 거죠.
네. 이게 뭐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좀 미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좀 굉장히 파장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 주제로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음. 네, 벌써 한숨을 쉬시네.
이재명 <laughs> 이재명 정부가 아니, 지금 출범한 지 사 개월 됐는데 벌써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이 육이칠 구칠에 이어서
<laughs> 예.
문재인 정부 때도 굉장히 많이 했죠, 대책이.
스물 몇 번 됐죠.
그러니까.
네.
예.
근데 이번에 진짜 초강력 대책, 삼중 규제 대책을 내놨습니다. 일단 그 기존의 강남 사 구 제외한 서울 전체, 그다음에 이제 경기권 중에서도 이 천당 아래 분당, 과천, 광명, 경기 지역 열두 개 지역도 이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로 확대 지정을 했어요.
음. 음. 용인. 네. 네.
당연히 토지거래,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도 묶었습니다.
거래하고.
네.
그리고 이 이제 대출 규제도 더 강화를 했죠. 원래는 육억 원으로 딱 맞춰가지고 했는데 이거 좀 더 액수도 낮추고 세분화했어요.
음.
십오억 넘는 주택은 사억 원, 이십오억 원이 넘으면 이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확 줄였습니다.
네.
그리고 집 취득하면 무조건 이 년 실거주 해야 돼요.
음, 요, 요 구역 안에 있는 사람들은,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세를 주고 있는 집이 팔렸어요.
음.
근데 애초에 바로 이 실거주, 그러니까 새로 산 사람이 실거주하러 들어와야 되니까 전세 기간 많이 남아 있으면 애초에 매물로 내놓지도 못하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거래량이 좀 확 줄어드는 그런 영향이 좀 있을 걸로 보여요.
음.
네.
네.
요거는, 어, 뭐, 물론 저희도 그 대책에 대해서 언제 한번 또 다루긴 하겠습니다만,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십니까? 이번 대책은?
아니, 엄청 세요.
네.
네.
세 가지고선 지금 뭐 갭 투자도 못하게 한다 그러는데 또 그 영끌 해가지고 갭 투자하는 삼공사공 세대도 지금 현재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는 미래를 막는 거는 물론 이제 기존의 상황에 걸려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다가 서울 전체 거기다가 경기 남부까지 지금 확대돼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로 당장 이제 앞으로 오 일 지나고 내일부터 이제 효력을 발하는 거와 음. 관련해서는 이게 규제가 먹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는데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그다음에 그런 어떤 환율이 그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 부동산에 어떤 변화를 줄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이에요.
음. 네.
한마디로 이런 말 하잖아요. 노무현 정부 때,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 계속 그 시장과 관련해 갖고 뭐를 하기만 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잖아요.
음.
그래서 일각에선 그런 말도 했어요. 이 시장에 맞다이 뜨지 말라.
시장과 싸우지
맞다.
어.
마라.
네.
음.
음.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세게 지금 뜬 거거든요.
네.
근데 과연 이 결과가 만약에 내년 유월까지 정말 원하는 대로 집값이 잡히지 않으면은 지방선거에 민주당은 상당히 타격을 받을 거예요.
음.
그 일단은 잡힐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음. 예, 예, 예.
단기적으로야 잡히겠지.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일단은 잡, 일단은 잡히는데 왜냐하면 불이 붙었기 때문에 불을 일단 꺼야, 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아, 급하게.
이게 저는 정부의 입장을 이해를 해요.
네.
근데 이제 보통 그 부동산 시장을 이렇게 그 하려면 세 가지 수단이 있는데 하나는 세금,
네. 음.
음.
두 번째는 금리, 그리고 마지막이 이게 그 저 거래 규제를 좀 장벽을
음.
음.
쌓는. 그러니까 지금은 세 번째 방식을 택한 거예요.
네.
그 세금에 대해서는 이재명 정부는 굉장히 좀 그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어 검토하겠지 당장 칼을 빼들 상황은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문제는 금리가 지금 코픽스 그, 그 저이 저 변동금리 기준이
예.
네.
어 지금 한 이 년 전에 비해서 절반밖에 안 돼. 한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요.
음. 그러면
예.
금리가 아, 그렇게 낮아요?
많이 낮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
아.
부동산 담보대출의 핵심 금리, 기준금리가 원창 낮, 그 계속 하향, 하향이 됐기 때문에, 에, 저는 그 아까 그래서 이제 정옥임 의원님 말씀에 일정 정도 동의하는 거는 에너지, 그러니까 이게 에너지가 사라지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음.
아.
금리가 내려가니까.
금리, 그러니까 금리가 낮으면 계속 시장에 에너지는 이게
네.
아.
축적되고 그리고 통화량이 너무 많아요, 지금요.
아, 돈이 많이 풀린 상태죠.
예, 통화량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일부 주식시장으로 그 저 약간 텄긴 했지만 훨씬 더 많은 통화가 지금 내재돼 있고 기준금리는 낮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 어.
음.
에너지는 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부동산 시장이 이 규제를 뭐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규제 속에서도 집값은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음. 음. 네.
크게.
음.
그러니까 안정된다는 얘기는 현재 상황에서 스테이, 그러니까
더
더 올라가지
더
오르지 않는다.
않는다.
음.
오르지 않는다는 의미를 제가 이해하는 게.
안 팔고 잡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고 집값은 내려가지 않고 만약에 이 규제가 조금이라도 허물어질 어, 상황이 되면 또 한 번 또 폭발, 그 에너지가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음.
어, 이게 저는 저 일단은 제가 이 잠재웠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 효과는 있을 거예요. 그 삼 개월 내에 추가적으로 뭔가 시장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돼요.
음. 아.
그럼 삼 개월 내에 무슨 공급 대책 같은 거 나와요?
근데 지난번에 공급 대책이 한번 나오긴
음,
아, 근데 너무 추상적이고 피상적이잖아요.
나왔었는데 뭐 좀 그렇긴 했죠.
음.
네.
저는 좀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돼요. 저는, 저는 중앙, 전 세계적으로요, 부동산 시장을 중앙정부가 이렇게 핸들링하는 나라는 없어요.
말이 안 되는 얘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의 부, 지금 주택 문제, 이게 부동산 문제가 터지는 데는 서울과 수도권 인근이에요.
음.
예.
아니, 그렇죠.
예, 다른 데 문제가 없어요, 사실.
예. 예. 오히려 떨어지는 게 문제지.
오히려 지금 미분양이 속출하고
<laughs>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다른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 국가가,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해요.
예.
중앙정부가 특정 지역의 문제를 전체 국가 차원에서 다룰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전체적으로 좀 인식의 틀이 많이 다른데요.
예.
네.
음, 저는 굉장히 초고강도 대책이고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보고 저 대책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세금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집값을 이제 하향 안정화시키려면 결국에는 다주택자들, 부동산 과소비자들, 똘똘한 한채 주의자들이 매물을 던져야 돼요, 시장에.
음. 네.
매물을 던지려면 들고 있는 게 괴로워야 됩니다.
네.
음.
그건 세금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세금으로 바로 못 가는 이유는 부작용 때문에 안 가려고 하는 거고 내년 지방선거 앞두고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를 하는 거라고 보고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정부의 궁극적인 정책 방향이 시중 유동성 아까 사천조 정도 되거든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자금이 풀려 있어요.
음, 음.
이거를 주식시장이나 다른 이제 자본시장으로 빼겠다는 건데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그게.
네.
그럼.
음.
코스피 오천 가면 모르겠는데 뭐 삼천오백이 삼천칠백 됐다 그래서 확 글로 가는 게 아닙니다.
음.
여전히 부동산에 대해서는 불패 신화가 있어요. 그리고 새 정권이 들었으면 간을 봅니다.
음.
시장에서. 그래서 막 자기들끼리 자전거래도 하고 시세 조정도 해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문재인 정부 때 문제가 뭐였냐면은 찔끔찔끔 대책으로 따라갔어요, 이거를.
아.
근데 지금 다른 건 확 간 거예요.
네.
예상되는 대책까지 다 틀어막아 보겠다 한번.
아.
그래서 이게 갔다가 후퇴하거나 흔들리면은 이제 그때부터 망할 거예요.
그렇죠.
아.
저는 그래서 흔들리면 안 된다.
아, 흔들리면 안 된다.
그리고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지금 뭐 몇십 년 동안 계속 하는데 생각해 보세요.
네.
서울의 주택 공급률이 백삼십 퍼센트예요.
음.
근데 주, 자가 보유율이 오십 퍼센트예요.
네.
결국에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음.
그게 나오게 해야 이 부동산 정책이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나오게 세금 올린다고 나올까요?
서울
아니 그러니까 다, 그 오히려 그
매물 던질까요? 네.
네.
괴로울 만큼 올리면 나옵니다.
사람들 나오게 하려면은 양도세를 풀어줘야 돼요.
아. 음.
미래의 다주택자를 생각한다면 양도세를 확 올려야 되는데 지금 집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집을 스스로 내놓게 하려면은 양도세, 거래세만큼은 또 풀어줘야 되는 그 아이러니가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세금을 어떤 세금은 올리고 어떤 세금은 낮추고
있다니까요.
네.
보유세 올리면 거래세 낮춰야 되죠. 그 재구조화가 좀 필요하고 공급 대책을 얘기하면 그러니까 지금 서울에 자꾸 공급하라 그러는데 누구나 좋은 데 살고 싶어요.
어. 음.
강남 살고 싶어요. 저도 못 사는 거지.
네. 예.
근데 거기에 공급할 땅도 없고 그 공급은 뭐냐면 결국에 이 주거 정비 사업, 재개발, 재건축 다 풀라는 얘기요.
예.
그거 풀면 투기가 어떻게 될까요? 가공할 투기가 일어날 거예요.
그렇겠죠.
오세훈 시장도 주저해요. 그래서.
예.
때문에 공급 대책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제가 보기에 굉장히 모순된 얘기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공, 예.
얼마든지 공급할 수 있어요. 수도권 이하에다. 근데
그러니까 이
네.
그거 안 가잖아요.
공급 대책이 문제가요.
지방 같은 경우는 공급 대책이 효과가 빨리 나요.
아,
근데 이제 서울은 어려운 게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려요.
네.
첫째는 공급 대책이 서울은 멸실을 해야 공급이 가능한 구조예요.
그렇죠.
아, 새, 새로 막 지을 곳이 없다는 거죠.
이제는 없당 땅이 없는 겁니다.
예.
새로. 그러니까 멸실을 하게 될 경우 두 가지인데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개발을 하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늘어요.
음.
세대가.
네.
근데 지역 재개발 있잖아요.
음.
그러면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 없어지면 멸실이 심한 경우에 삼십 퍼센트 세대가 줍니다.
아.
거꾸로.
음.
그러니까 공급을 만호했다고 해서 만호가 느는 게 아니에요.
아,
하나도 세대는 안 느는 경우가 있어요.
음.
오히려.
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저 그 근본 틀을 바꿔야 되는 게 주택 총량에 대한 그 계획이 있어야 돼요. 서울의 주택 총량, 그 서울 그다음에 그 자치구별로.
음.
그래서 주택 총량이 어떻게 관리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공급량을 줄였다 늘렸다 이런 것들을 좀 계획적으로 좀 해야 될 필요가 하나 있, 있다는 거고.
네. 음. 아, 서울시 주택 문제를 많이 고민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서울이 서울 서울 문제가
예.
지역구가 서울이신데요.
전문이니까. 예.
혹시 뭐 준비하고
예.
그다음에 <laughs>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서울은 공급이 어려운 게 에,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계신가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이 소위 그 대규모, 그러니까 A급 그 일군 기업들조차도 강남 서초 이런 데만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고 하지, 소위 그 서울의 외곽 지역은 다른 지역, 뭐, 뭐 제가 뭐 특정 지역 얘기해서 그렇지만 뭐 예를 들면 노도강이라든지
음. 잘 못 들어가. 예. 예, 예, 예.
예.
구로 근처 이런 데는 거기는 재개발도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에서 어, 분양가 상한제에 걸리고 이런, 이런 상황에서 남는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예, 건축비가 코로나 때 비해서 지금 배 이상 올랐어요.
예. 아. 뭐 건축비, 인건비, 자재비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등등이 공급을 어렵게 하는 시장 구조적인 측면이 있다는 걸 또 봐야 돼요.
네. 아, 서울시의 부동산 정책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깊으신 것 같은데요.
예.
어, 혹시 내년 지방선거 출마하시나요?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니,
<laughs>
그렇군요.
엊그제 박주민 의원 저희 인터뷰할 때 그랬잖아요.
네.
음.
내가 서울시 출마 일 호 선언했는데 부동산 대책 난 할 수 있다.
네.
내가 시장 되면 임기 내에 공급 완료하겠다.
어렵지 않다.
참 잠재적 경쟁자일 수 있는데 <laughs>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아, 그게, 그게, 아니요. 그게,
근데 부동, 아까 그 부동산 문제는 그렇게 풀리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음.
왜, 왜냐하면 저는 도리어 어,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은 서울도 도리어 주택 공급이 남, 남아도는 시기가 조만간 옵니다. 일본이 재미있는 현상이요.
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 외곽에 지금 유령 도시들이 생겨요.
네.
네, 맞아요. 빈집 엄청 많아요.
예, 다시 이게 왜, 왜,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서울, 그러니까 도쿄 도내에 살고 있던 고령자들이 사망하면서 그 이 세대들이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다 없어, 없앴던 초등학교를 다시 만들어야 될 수요도 생기고 그런 문제가 그 세이에, 그러니까 소위, 소위 얘기해서 대도시는 이게 생애 주기가 있어요.
네. 아.
이 주기에 따른 변화를 대비해야 돼요.
네. 아, 누가 제일 큰 현재 경쟁자입니까?
안 들었어 지금.
오세훈이죠.
아니,
음.
아,
오세훈 시장은 이제 저, 저쪽 당이고,
<laughs> 네.
오.
아, 민주당 내에서 일단 먼저 저 이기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맞아. 다 좋은 분들이라 뭐 다 제가 경쟁을 잘 해야죠. 여기서 특정인을 얘기하면 또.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서울시장 준비하고 계신 홍익표,
네.
경쟁자가 없다, 당내에서는.
아하.
홍익표 전 의원님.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아, 말씀까지 들어봤고요.